칸트는 이런 상황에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인간이 도구로만 취급되는 순간 그 사회는 도덕적 토대를 잃어버린다고. 회사에서 상사가 말합니다. 사람은 자원이야. 성과를 못 내면 교체해야지. 이 말 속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드러나는 도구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단순히 성과를 내는 기계로 환원됩니다. 그 사람의 개성과 존엄, 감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회사의 목표에 얼마나 기여하는지가 그 사람의 가치가 됩니다. 학교에서는 어떨까요? 학생들은 성적표에 줄 세워집니다. 교사는 학생의 잠재력보다는 시험 점수로 그들을 평가합니다. 여기서 학생은 미래 사회에 잘 쓰일 인력이라는 도구적 관점에서 바라보여지죠. 인간의 무궁무진한 가능성은 등급이라는 수단적 잣대에 갇히게 됩니다. 심지어 인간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도구로 대할 때가 많습니다. 친구 관계가 내가 힘들 때 들어줄 사람이니까로만 정의된다면 그것은 친구를 하나의 심리적 서비스 제공자로 도구화하는 것입니다. 연애도 비슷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외로움을 채워줄 대상으로만 보는 순간 상대는 수단이 되고 맙니다. 우리는 개별적인 존엄한 인간이 아니라 클릭수와 소비 지표로만 존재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칸트가 경고했던 인간 도구화의 극단적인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